여성분들이 밑이 빠질 것 같아, 밑이 많이 눌리는 기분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회음부, 우리가 이제 이 골반의 아래쪽 부분을 회음부라 하죠. 이런 쪽이 불편하신 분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밑이 빠질 것 같아, 밑이 많이 눌리는 기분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왜 생기나 제가 좀 정리해 드리고 여러분들 이걸 관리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잘 치료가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본 병원에 내원하셔도 되고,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밑이 빠진다 그러죠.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남성분들 중에는 전립선이 안 좋거나 골반 장기 중에 아래쪽 장기가 어떤 기능적으로 안 좋거나, 그 다음에 이 골반 장기들이 뭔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자궁하수가 되겠죠. 근데 남자분들은 이 앞쪽에 전립선이 있기 때문에 전립선이 이제 안 좋거나 그러면 이 아래쪽이 묵직하거나 빠질 것 같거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특히 여성분들에게 이런 분이 많이 오는데, 이게 가장 흔한 원인은 출산하고 연관돼 있죠. 우리가 출산을 하게 되면 산도를 타고 이제 내려갈 때 회음부 밑을 잡아주는 근육들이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을 어느 정도 손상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제 내려오면서 이 밑에 있는 좌골이나 이런 데 붙어 있는 인대나 근육을 손상을 주면서 내려오죠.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좀 많이 좁아져 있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회음부 근육을 충분히 강화하는 운동을 안 하고 출산을 한다면 출산 후에 회음부 쪽에 통증이 올 확률이 많고, 그 손상이 해결이 안 되고 나이가 들어서 회음부 근육이 약해지면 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출산 전에 회음부 근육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이제 걷는 보행도 회음부 근육을 계속 움직여주는 게 되겠고, 회음부를 좌욕을 한다든가 적절히 회음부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관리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생기는 원인 중에 잘못된 자세로 있을 때 문제가 많이 됩니다. 우리가 특히 이제 오래 앉아 있거나 쪼그려 앉아서 오래 일을 하면 골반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장기들이 자꾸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중력에 의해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앉다 보면 밑에 회음부 근육이 이완되는 자세이기 때문에 회음부 근육은 이완되고 골반 장기는 내려오기 때문에 이 회음부 근육이 오랫동안 약해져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쪼그려 앉아서 일한다든가 그러면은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앉아 있는 건 삼가하시고, 그런 경우는 중간중간에 허리를 펴고 상황이 되신다면 누워서 골반 장기, 즉 치골 위에 이렇게 손을 대서 자기 장기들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형식으로 골반 장기에 좀 처진 것을 올려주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골반이 틀어짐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는데, 이런 장골이고 앞쪽은 치골이라고 그러고 뒤쪽은 좌골이라고 그러는데, 골반에 틀어진 경우가 많죠. 이런 식으로 틀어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틀어지는데, 제가 예전에 치골 통증을 얘기했듯이 이렇게 틀어지면 이 장골만 틀어지는 게 아니죠. 이 골반뼈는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치골도 틀어지고 이 좌골도 틀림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근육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회음부 근육이 약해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회음부 근육이 약하신 분들은 상당수가 골반이 같이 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기 때문에 허리가 좀 아프다든가 엉덩이가 아프다든가 그러면서 아래쪽이 이렇게 골반이 빠지는 듯한 느낌이 들게 되죠. 이런 경우는 특히 이제 좌골에 붙어 있는 뒤쪽에 있는 슬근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이 같이 문제가 돼서 허벅지 뒤쪽까지 이렇게 저린 느낌이 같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골반의 틀어짐도 같이 많이 동반됐다면 골반의 틀어짐을 또 잡아야 되고, 골반이 많이 틀어지는 경우는 주로 오래 앉아 있거나 삐딱한 자세이기 때문에 그런 자세를 여러분들이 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되는 경우는 또 하나는 골반 밑에 근육은 우리가 이제 흔히 코어 근육이라 해서 우리가 단순히 골반 밑에 근육은 그냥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근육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위로는 횡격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복근이 있고요. 뒤쪽에는 허리를 잡아주는 내재근들이 있죠. 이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면 이 회음부 아래 골반저와 복근과 뒤에 이렇게 딱 균형을 잡아줘야 복압이 적절히 유지가 되면서 모든 근육의 기능이 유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횡격막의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은 주로 앞쪽에 복근의 기능이 떨어지고요. 떨어지면 이 골반의 불안정성도 생기고 반응성으로 다시 이 회음부 근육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회음부 근육을 제가 이제 강화시키려 그럴 때 꼭 말씀드리는 부분이 횡격막 호흡이라든가 횡격막 근육의 기능을 강화하고, 복부의 근육을 보면 이렇게 만져보면 상당히 안 좋은 부위가 많아요. 그 부위를 풀어주면서 복근을 이완시키고 적절히 또 강화하는 운동을 같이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특징적인 거는 뭐냐면 스트레스하고 연관이 많이 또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 병원에 오는 회음부 통증 환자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허리도 좀 아프고 골반도 좀 틀어졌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다음에 이렇게 회음부가 갑자기 많이 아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부신 호르몬이 증가되면 이 부신 호르몬이 많이 올라오면 인대들을 주로 약하게 해요. 그래서 물론 골반 인대도 약하게 하지만 이 자궁을 잡아주는 또 인대가 있습니다. round ligament라는 인대가 있는데 이 인대가 약해지면 자궁이 아래로 자꾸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골반을 또 구조적으로 잡아주는 인대가 약해지기 때문에 더 회음부 통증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한 것 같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회음부 통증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좌욕을 하고 회음부 근육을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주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데, 좀 전에 쭉 얘기했듯이 뭐 출산 후에 어떤 손상이 됐다면 그 부위에 대한 본인의 마사지요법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회음부를 이렇게 쭉 이렇게 골격을 따라서 마사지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 잘 치료가 안 된다면 병원에서 치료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고요. 골반이 틀어져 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교정이 좀 돼야 되고, 여러분들 언제나 코어 운동, 횡격막과 복근과 허리 뒤쪽 내재근 운동을 같이 하면서 케겔 운동, 골반저 운동을 같이 해줘야 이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관리를 하셔서 이런 골반을 전체로 잡아주는 인대가 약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